안녕하세요. 리안이의 취미생활의 리안입니다. 오늘은 이런 마술 세트들 이어서 그 이 손잡이 마술 이어서 이건 아 하려 했는데 지금 재료가 없어요. 하려고 했는데 이, 이건 또 고장나가지고 제가 여기 마지막에 재밌다고 보시라 했는데 그건 죄송하고 이 마술 박스 이걸 뜯어서 이게 나와서 이 마술하는 걸 보여드렸고, 오늘은 그냥 마술은 아닌데 제가 이제 마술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왜냐면은 제가 지금 제가 원래는 동물 유튜버였거든요. 동물을 집에서 많이 키워가지고 지금 저기 개코, 개코도 있고 메추리도 있고 어쨌든 많은 생물들을 집에서 키워서 동물을 하고 막 큐브 막 어쨌든 말랑이 이런 것들도 가끔씩 찍었습니다. 그랬는데 이제 저희 집에 할 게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한번 생각을 해서 마술을 찍게 되었습니다. 제가 지금은 이걸 다 찍어가지고 찍을 게 없고, 그 주말에 제가 그 아빠랑 마술 가게에 가가지고 그 니키 에어스피너인가 어쨌든 그 살 거고요. 마술 도구를 일단 사고 그걸 또 찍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